어떤 공약이나 정책을 얘기했을 때 전 이재명이 한 건 기본소득밖에 기억이 안 나요.
25만 원.
예, 근데 참 국민들 머릿속에 탁 뭐 나오면 지구당 부활 얘기했었지, <clears throat> 지역분권 얘기했었지, 이런 게 딱 이렇게 기억나는 사람이 한동훈 대표밖에 없는 것 같긴 하네요.
그래서 한동훈이가 날 무서운 사람이래잖아.
왜?
그래서 나만 보면 요래는 거야. 그때 그래갖고 탈당하고 선거위에서 탈당했다가 당선돼서 들어오는 복당 받아주지 말아라.
음.
당헌 당규로 고쳐라 이랬거든.
아.
그랬더니 이러는 거야. 날 보고 무섭대. <laughs> 날 보고 무섭.
<laughs>
그 정책 얘기 중에서요.
그랬거든.
네, 정책 얘기. 네.
맞아요. 그 중에서 지금 기억나는 게 이재명 건 기억이 없어 이러셨잖아요. 근데 우리 대표님이 말씀하셨던 거는 기억을 다 하는 것들이 많아요. 근데 지금 제일 요번에 했던 게 제가 이제 그거 얘기. 다들 지금 산불 나가지고 아시죠?
음. 음.
지금 위도니들 되게 많이 모아서 지금 안동하고 의성에 가 있어요.
음.
거기서 지금 물품도 전달하고 뭐도 하고 있는데 사실 제가 이제 그 글을 썼던 게 뭐였냐면 적십자에다가 돈 보내고 그다음에 사랑의 열매에다 보내면 다 빠르게 나눠주는 줄 알았어요. 그리고 그걸 보낼 때도 보내면서도 그런 마음 있잖아요. 이게 어디 가서 어떻게 쓰이지? 이런 거. 근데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알아보고 윤도현 그 전 비대위에 계셨던 그 젊은 분께서 페이북에 글을 올려주시고 그걸 보면서 이제 저희들이 찾기 시작한 거예요.
<clears throat>
이런 게 좀 소외되고 부족한 작은 규모에는 부족한 분들이 많구나. 이제 그래서 위도니들이 그쪽에다 직접 연락을 해서 물건을 보내기 시작한 거예요.
네네.
바로바로 뭐 물, 속옷 막 이런 것들.
아, 돈이 아니고.
라면, 예, 맞아요. 돈이야. 그러니까 이게 더 즐거워하는 거예요.
음.
내가 쿠팡으로 바로 거기 주소를 보내니까.
음.
다들 되게 그래서 많이 많이 보내셨는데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정책 얘기들을 이제 언니랑 하다가 여기서 이걸 왜 말씀드렸냐면 대표님이 그거 얘기하셨잖아요. 전체 나라의 복지 하나로 통합해서 카드 해줘야 된다.
네.
그 얘기하셨잖아요.
네네네. 네.
근데 그거를 이번에 딱 생각을 해보니까 면사무소나 이장이나 뭐든 다의 명단은 갖고 있잖아요.
음.
그쵸? 그거 갖고는 있어요. 근데 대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걸 통합을 해놨어요. 그러면 시스템상에서 그 지역에 몇 명이 있으니까 나라에서 예비비 쓰던 거나 사랑의 기부 그 돈을 받은 걸 바로 쏴줄 수 있잖아요. 그 통장으로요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그쵸, 그쵸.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?
맞아요.
왜냐하면 엄마들 보면 통장으로 애기들 그 뭐 육아비나 이런 거 들어오는 것처럼 그런 시스템 대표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갖고 있었으면 우리가 그쵸.
음. 그러네요.
그런 바로바로 즉각 즉각 눈으로 보일 수 있는 복지잖아요.
그러네요. 음.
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될 수 있다는 거 대표님이 생각하고 있으셨다는 것 자체도 너무 소름 끼치게 이번에 그런 게 미리 돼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
음. 그러네요.
그쵸. 어떤 부분이지?
근데 이제 이런 거 있어요. 뭐든지 지나고 보면 한동훈 대표 얘기가 맞네.
음.
다 맞아요.
이거 지나고 나니까 그게 맞네.
맞아요.
이런 게 진짜 많은 것 같아요.
네.
예, 그리고 정책이 생각이 나는 이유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나는 사실 잘 몰라.
음.
근데 이걸 이해를 한 큐에 시켜주네.
맞아요.
그러니까 내가 이해를 하니까 이게 또 딱 와닿는 거야.
<laughs> 그렇죠. 어. 어, 맞네.
그 의료보험 얘기가 그거였잖아요.
네.
통합보험 시스템에서 생각했나 봐라는 그거와 이런 거는 정말 실생활로 여태까지 공직생활을 하시면서 그러니까 계속 꾸준하게 어떻게 해야지 내가 우리 사람들을 편하게 만들어줄 수 있을까를 꾸준하게 고민하지 않았으면
음. 맞네요.
음.
절대 나올 수 없는 정책들이세요. 모두 다 보면.
음.
그래서 기억에 많이 남고 우리가 더 했으면 좋겠다라고 응원하는 것 같아요. 그런 정책들이.
또 약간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실생활에 가까이 있는 정치인이 필요한 이유가 뭔가 팥값이 얼만지 모르고 버스비가 얼만지 모르고 이런 사람들은 사실은 훈수밖에 못 두잖아요.
그러네요.
근데 자기가 카카오 택시 불러가서 택시 타고 다니고, 예.
맞아요, 맞아.
말씀하셨던 그 무신사.
그러니까 무텐다도 입고 다니고.
맞아요.
그래야지 우리 삶에 밀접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한테 뭐가 필요하고 뭐가 덜 필요하고 뭐가 안 필요하고.
해외 직구도 있었잖아요, 우리.
그러니까. 예, 예.
해외 직구 때.
전 그때 해외 직구 그를 금지하시려고 하셨잖아요.
네네.
그때 생각했죠. 이분은 자유론을 안 읽었다.
<laughs> 아, 그 얘기 있었다.
<laughs> 진짜.
맞다. 그 얘기 있었다.
그날 딱, 아, 자유론을 안 읽었다.
아.
다른 건 모르겠고 자유론을 가장 감명받게 깊게 읽었다고 하셨지만 그때 그 정책이 딱 나온 날 자유론 안 읽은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했는데 아니나 달라 한동훈 대표가 딱 이건 아니다 이렇게 입장이 나와가지고 웃었네.
맞아요.
그러니까 뭐든지 먼저 때리잖아. 그 후에 오세훈 나오고
<laughs>
맞아.
오세훈이가 뭐 이상한 뭔 소리 해갖고 또 맞고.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윤 대통령님을 보내드려야지.